네, 제주는 참 아픔이 많은 곳이기도 하지만 여전히 계속 군사기지화의 위협에, 어, 위협을 계속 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후보께서 녹색당의 부순정 후보가 그리는 제주의 평화, 평화지대인 제주가 과연 어떤 상을 갖고 있는지 어, 기자회견 내용을 그리고 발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저는 녹색당의 제주도지사 후보 부순정입니다. 저기 뒤에도 월장리 마을 주민들도 계신데 제주도민들의 삶이 정말 평화롭지 못하다. 더더군다나 강정의 해군기지를 껴안고 살아가고 있는 지금 제주의 미래도 평화를 어, 예견하지 못할 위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 제주가, 제주도민들의 삶이 평화로워질 수 있는 방법, 우리의 삶이 좀 더 어, 평화롭게 지켜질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고 오늘 정책 어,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 년 일월이었습니다. 제주가 세계 평화의 섬으로 지정된 지 올해 십칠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형적으로 제주는 강정 해군기지를 비롯해 군사기지의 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도 도민들의 삶은 자살률과 강력범죄 데이터가 말해주듯 평화와는 거리가 먼 것이 현실입니다. 자살률 그리고 사 대 강력범죄 모두 전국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 곳이 제주입니다. 어, 부순정은 평화부지사 체계를 신설하여서 군사기지가 제주에서 발붙이지 못하도록, 그리고 도민들의 일상이 평화로워질 수 있도록 동아시아의 화약고에서 동아시아의 평화 중심으로 평화롭고 안전한 제주를 만들겠습니다. 어, 첫 번째, 제주를 동북아의 평화지대로 조성하겠습니다. 동북아의 여러 힘들이 경합하는 지역에 위치한 제주는 여러 번에 걸쳐서 군사기지화 시도를 겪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에 의한 전쟁의 전초기지 시도가 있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송악산에 공군기지 건설하려던 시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제주도의 해군기지 건설 수용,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이월 강정의 해군기지 완공까지 국방, 국방과, 국방과 안보라는 미명 아래 도민들은 끊임없이 전쟁의 위협을 안고 살아오고 있습니다. 도민들의 안전한 삶을 보장하려 한다면 제주는 군사기지가 아닌 평화지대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제주를 동북아 평화의 중심지로 조성하겠습니다. 동북아의 군사적 위협이 고조될 때 평화지대인 제주가 그 갈등을 해소하는 완충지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동아시아 갈등의 회오리에 휘말려 들어가는 전쟁 기지가 아니라 동아시아의 평화 벨트, 벨트로 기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군사기지 내 환경감시 체계를 구축하고 비핵 평화의 섬, 평화의 섬 조례를 제정해 유해 물질과 핵으로부터 안전한 제주를 만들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미국의 핵 잠수함 미시시피호가 강정 해군기지에 입항했습니다.
어, 미 해군은 이미 이천팔 년도에 일본 사세보항에서 방사능을 유출한 적이 있습니다. 제주도는 핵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의 입출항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물이나 폐수 그리고 방사능 물질 배출에 관해 어떠한 대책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시시피 핵잠수함이 들어왔을 당시 강정 주민들이 핵잠수함 들어왔다, 여기만 검사라도 해줍소, 방사능 검사라도 해줍소라고 요청하였지만 행정은 그건 자신들의 업무가 아니다 라는 말만 되뇌었습니다. 제주는 어떤 대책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저는 군사기지 지역의 환경을 상시적으로 감시할 수 있는 환경감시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군사활동에 사용되는 화학물질이나 이번 한경면 용수리 로켓 발사장에서 사용되었던 화약이나 항공모함에서 배출되고 있는 폐기물들이 제주의 지하수와 주민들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주기적으로 조사하고 군사활동에 있어서 환경훼손 최소화와 원상복구 원칙도 세우겠습니다. 제주에서 핵을 토대로 한 무기와 군용 장비, 군시설의 개발과 이용, 그리고 이동을 금지하는 비핵 평화의 섬 조례도 제정하겠습니다. 소리 없이 다가오는 핵의 위협으로부터 제주도민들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투명한 정보 공개 및 시민 참여 확대를 통해 도민사회의 갈등을 해결할 평화 프로세스를 만들겠습니다. 지난 원희룡 도정 팔 년 제주도정의 갈등 치유 실적은 제이 공항 관련 주민 상담, 봉개동 쓰레기 매립지 연장 사용 협약, 강정마을 상생 협약 정도라고 합니다. 주민들의 갈등은 치유되지 않았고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갈등 치유 예산이라고 수천억 원을 쓰고 있습니다마는 갈등 치유 목적으로 사용되기보다는 오히려 사회기반 시설을 조성하기 위한 건설 사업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최근에 제석마을 벚나무 무단 벌목 사례에서도 도정은 주민들 사이의 갈등을 부추기고 조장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에 이곳에서 있을 월정리 주민들의 기자회견 아시겠지만 월정리의 세계 자연유산 그리고 동가수 처리장 두 개가 같이 있는 이 상황, 이 행정이 어, 위법한 행정을 저질렀기 때문에 만들어진 사태임에도 불구하고 도정은 여전히 어, 이 법을 위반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뻔뻔한 태도를 보이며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사업 추진 과정에서 행정의 목적 달성을 위해 주민들 간의 갈등을 늘 이런 식으로 부추겨왔습니다. 저는 앞으로 백억 이상 사업에 대한 설명회 그리고 백 인 이상의 시민이 참여하는 개발사업 심의위원회 심의를 의무화, 의무화하도록 이미 공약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 백억 미만의 사업일지라도 주민들이 문제를 제기한다면 일단 공사를 중단하고 주민들과의 협의를 통해 공사를 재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정보공개 전담부서를 설치하여서 모든 회의록과 정책 등의 공개를 도민들에게 공개하도록 의무화할 것이고 도정을 투명하게 운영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화의 섬 제주의 강정 해군기지를 군사기지가 아니라 평화의 중심지로 바꾸겠습니다. 정부와 제주도에서는 강정 해군기지 건설 과정에서 국가폭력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강정마을 공동체 회복을 위해 여러 사업을 추진하고는 있습니다. 강정 해군기지 건설 과정뿐만 아니라 건설 이후에도 미국의 핵잠수함이 입항하는 등 군사적 위험과 폭력은 하지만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도지사가 된다면 강정 해군기지가 제주에서 발붙일 수 없도록 행정적 노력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도지사의 권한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입니다. 우선 해군기지 내의 환경 실태 조사를 비롯해서 교통이나 상하수도, 폐기물 등 모든 시설들을 꼼꼼하게 점검하겠습니다. 올해 제주도에 평화대외협력과라고 있습니다. 문화체육대외협력국 안에 평화대외협력과라고 있는데요. 예산이 약 칠십억인데 이 중에 국제평화센터 운영에 약 십육억 원, 제주포럼 지원에 이십일억 원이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업들이 정말로 제주의 평화를 강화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다. 허구적인 평화 이미지를 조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인과 평화운동가들의 밀랍 인형을 전시해놓고 제주의, 제주 사삼의 역사를 박제화한 채로 전시하는 것, 그리고 타국의 전쟁 상황에 대한 전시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들은 지금 여기 우리가 누려야 할, 제주도민들이 누려야 할 평화가 무엇인지, 도민들이 평화를 위해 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전혀 알려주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주국제평화센터와 제주포럼의 기능을 전면 전환하고 강정 해군기지와 연계해서 평화교육의 거점 공간으로 운영하겠습니다. 평화대학을 운영하고 평화도서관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라도 이제라도 국가 안보가 중심이 아닌 도민들의 안전하고 평화로운 삶을 지켜가기 위한 평화를, 제대로 된 평화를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쟁의 위협이 없는 동북아 평화지대 조성에 제주가 그 기능을 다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월정리 주민들도 함께 와 계신데요. 어, 평화가 단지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제주도민들의 삶이 어, 안락하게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는 것이 바로 그 평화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고 생각하고, 그 제주도정이 행정이 앞장서서 주민들의 삶을 파탄에 이르게 하고 있는 이 지금 상황에 대해서 마땅히 어, 책임지고 정치인들이 책임지고 이 대책을 마련할 것을 주문합니다. 제주가 평화로워질 수 있는 방법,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수수방관한 채 손 놓고 있는 정치인들과 행정에게 지금 당장 나와서 주민의 목소리를 들어라. 그것이 제주의 평화를 만들어가는 첫 걸음이다 라는 말씀으로 오늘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뭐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우리 그 부순정 후보께서 생각하는 평화의 정의가 뭐, 무엇인지를 말라고 어, 전쟁 위협이 없는 동북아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전쟁의 위협은 누, 어, 도대체 그 어떤 어, 원인에 의해서 어, 전쟁 위협을 느끼시는지 어, 그리고 군사가 있다고 해가지고 어, 평화가 어, 저해되는 것이며 어, 전 세계적으로 군대라는 조직, 국가방위를 맡는 군대 조직이 없는 나라가 혹시 있는지 어, 대답, 대답, 대답할 수 있는 부분만 대답 좀 해주세요.
코스타리카가 있죠. 군대 없는 나라. 코스타리카라고 군대 없는 국가는 이미 있고요. 그리고 저는 다, 어, 제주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평화 문제에 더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삼 당시에 어, 제주도민 삼십만 명 다 불태워 없애라는 그런 어, 경찰 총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제주도민 모두 빨갱이니까 제주섬은 빨갱이 섬이기 때문에 휘발유를 뿌려서라도 제주도민 삼십만 명을 모두 불태워 없애야 한다는 그 권력의 명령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주섬이 아시겠지만 어, 강대국 사이에 껴있는 이 제주섬의 운명은 사실 강대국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정 짓느냐에 따라 좌지우지 되어왔던 것이 일제시대를 통해서도 뭐 그리고 사삼을 통해서도 저희 제주도민들이 어, 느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오히려 주민들을 보호하고 평화로, 평화롭게 지켜줘야 할 군대가 경찰이 주민들을 학살하던 상, 상황이 바로 사삼 때 벌어졌기 때문에 이 평화를 지켜나가는 주체 역시 주민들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의 강대국들 사이에서 군대를 통해서 사실 군사기지라는 것은 전쟁을 준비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목적으로의 군사기지가 아니라 평화지대, 우리는 평화롭게 살아가기 위해 이런 이런 제도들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적극적으로 제주도민들이 더 강력하게 요구함으로써 그러한 군사 목적의, 안보 목적의 이런 군사기지가 더 이상 설치되지 않음으로써 제주도민들이 과거와 같은 사삼과 같은 일제시대의 전초기지로 쓰이, 쓰이던 그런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군대 없이도 평화가 지켜지는 나라 전 세계에 존재합니다. 뭐 여러 작은 지역에서도 존재합니다. 뭐 필리핀 만다나오에서도 평화지대라는 걸 만들어서 그 지역의 주민들이 주변의 전쟁 상황으로부터 자신들의 지역을 지켜내는 적극적인 노력들은 펼치고 있습니다. 제주라고 해서 안 될 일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제주이기 때문에, 사삼을 겪었던 제주이기 때문에 우리 제주도민들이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서 군사기지 없는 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평화를 지켜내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코스타리카는 어, 인도가 잘 모르니까 국민 그 생활 수준이 뭐 어느 정도 되고 나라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됩니까?
국민 생활 수준까지는 잘, 저도 잘 모르고요.
포털 사이트 찾아보면
예, 이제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것 같고, 저기 책에도 군사기지 없는 섬 코스타리카에 관련한 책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내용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에 군대가 없어야 되겠네요.
지금 다른 기자님도 질문이 좀 있으셔서 또 저희가 열한 시 반에 다른 기자회견이 있어서요.
질문. 저기 월장리 주민들이 기자회견을 준비하셔야
예, 예.
예, 그러니까 다른 기자님들
돼서 근데 하나만 해서 받을까요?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그 군사기지가 있으면 평화지대가 없다라고 하기보다 공존하는 그거는 안 돼요?
저는 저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제가 어, 강정의 해군기지 지어지는 과정을 통해서도 안보라는 이름으로 주민들의 생존권이 얼마나 무참하게 발로 밟혔는지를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지켜봤기 때문에 군사기지는 과연 주민들의 삶을 어느 만큼 배려할 수 있는 조건일까? 군사기지에서는 아시다시피 뭐 용산기지에서도 환경오염 문제가 너무나 심각한데 단 한 번도 제대로 조사하고 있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안보와 주민들의 삶에 사실은 어느 정도 발맞추어 나가야 하는 상황임에도 지금 우리나라 조건상 안보라는 이름으로 일방적으로 희생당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우려스럽고, 그런 점에서 특히 제주의 상황에서 강정의 해군기지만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대정에 뭐 모슬포 레이더 기지도 있었고, 그리고 제이공항에는 공군기지까지 들어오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생존도 중요하지만 제주의 미래가, 후손들의 미래가 너무 걱정스러워서 군사기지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좀 단호하게 지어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왜 그러냐면 지금 부순, 부순, 부순정 후보님은 도지사 후보 자격으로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군사기지가 안 된다만 아니고 공존할 수 없는 일을 좀 연구를 좀 하는 게
그래서, 그래서 말씀드리는 것이죠. 네. 저는 제주의 지정학적 위치상으로도 군사기지를 만들어 놓고 주변 강대, 강대국들에게 이용당하는 것보다 제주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주를 평화지대로 혹은 뭐 평화벨트로 만들어서 동북아 평화 중심지로 만들어서 오히려 관계들을 통해서 협력들을 통해서 그 평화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힘의 논리로, 안보의 논리만으로는 저희가 경험했기 때문에 제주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우리가 이미 많은 희생을 통해 느꼈기 때문에 더 이상 힘의 논리에 의한 제주의 안보가 지켜져서는 안 된다 되는 것입니다.
그때, 그때 같이 군대 힘이 있었다면 그 사삼을 일으킨 남로당의 준동이 없었다.
선생님은 그건 개인적인, 개인적인 생각이신 것 같고요.
그런 부분도 일단 아니, 아니야, 잠깐.
사삼에 대해서 좀 편향적으로 생각하시는 것
저기
지금, 지금 질문하고
같습니다.
저희 우선 다른 기자분들
있잖아요.
예.
저희 이제 시간이 오 분 정도 저희한테 주어진 것 같아요. 저희 다음 기자회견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예, 있기 때문에 네.
예, 제가 그럼 마지막으로 예, 질문입니다. 그 녹색당의 구호나 메시지가 굉장히 와닿는데요.
그 녹색당은 지난 사 년 전 선거에서 도민들로부터 표를 달라고 했는데 그 후보는 녹색당에도 안 계시다고 그러고 비례대표 일 번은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데 이게 좀 더 제주도민들에게 표를 달라고 하기 위해서는 그거에 대한 한마디 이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물론 제주에서는 정치가 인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는 녹색당입니다. 녹색당이 부순정이 나왔든 아니면 여기 계신 신현정님이 저희 비례 일 번인데 신현정이 나왔든 녹색당의 목소리는 어, 똑같습니다. 생태적 지혜를 가질 것이다. 평화를 지켜갈 것이다. 정의를 지켜갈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누가 나와서 이야기를 하든 그것은 녹색당의 목소리입니다. 물론 이제 어, 개인적으로 고은영 후보님께서 지금 녹색당의 어, 후보로까지 나왔던 분이 제주 정치사회에서 아직 역할을 드러나게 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도 안타까움을 가지고는 있지만 앞으로 지켜봐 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여기서 끝난 것은 아니고, 그리고 제주에서 녹색당이 정당 정치를 어떻게 실현해 나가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그것을 중심으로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인물이 나서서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녹색당은 녹색당의 목소리를 제주에서 제주의 환경과 제주의 평화와 제주도민들의 삶을 지키기 위한 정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녹색당을 지켜봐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그 질문 안 하셨던 기자님들 중에 질문 한 분만 받고 저희 구호 마지막 외치고 다음 기자회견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좀 이렇게 준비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그 기자님 질문 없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저희 그 구호 다시 한번 외치고요. 오늘 기자회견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보와 평화의 문제는 정말 뜨겁게 이런 토론들이 어, 계속 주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꼭 군사 기지만으로 평화가 지켜질 수 있는가? 특히 제주도라는 지정학적인 그 불구덩이라는 그 불구덩이 같은 그런 제주도에서 사삼의 아픔을 겪었던 제주도에서 어, 군사기지가 아니라 어떤 외교적인 노력을 통해서 그리고 어떤 중립지대나 평화지대를 통해서 저희는 평화가 더 오히려 달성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평화의 섬 제주 군사기지 아닌 평화지대!
평화지대!
평화지대! 평화지대!
네, 오늘 특히나 저희 그 월정리의 그 뭐야 저희 삼촌들하고 같이 삼촌들이 저희 기자회견을 또 지켜봐 주셔서 정말 너무 오늘 영광스러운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들자! 만들자!